익힘책 20쪽과 21쪽을 한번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각기둥을 보고 표를 완성해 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첫 번째 각기둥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밑면의 모양을 한번 봅시다. 자, 밑면의 모양이 선분이 몇 개예요? 3개죠. 그래서 삼각형이죠. 자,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일 때 우리 밑면의 모양에 따라서 각기둥의 이름을 어떻게 붙여주기로 했었죠? 삼각기둥이라고 불러주기로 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각기둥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밑면은 한 쌍을 이루죠. 두 개예요. 자, 얘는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죠. 정확히는 사다리꼴인데 사각형이라고 우리 말하도록 해요. 자, 사각형일 때 우리는 각기둥의 이름을 뭐라고 불러주기로 했어요? 사각기둥이라고 불러주기로 했어요. 자, 세 번째 밑면의 모양을 한번 살펴봅시다. 선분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다섯 개일 때 무슨 각형? 오각형이라고 하죠. 자, 각기둥에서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면 우리 이름을 뭐라고 불러주기로 했죠? 오각기둥이라고 불러주기로 했어요. 자, 다 그러면 우리 이렇게 1번을 해결했고요. 그 다음으로 2번 보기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네모 안에 써 넣으세요 라고 했어요. 자, 보기에 높이, 꼭지점, 모서리, 밑면, 옆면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색칠한 면 있죠? 이 색칠한 면을 뭐라고 불러주면 좋을까요? 자, 보기에서 찾아봅시다. 맞아요. 밑면이라고 했죠. 자, 밑면의 모양에 따라 각 기둥의 이름이 정해진다고 했는데요. 얘는 밑면이 선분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얘는 밑면의 모양이 육각형이기 때문에 육각기둥이 되겠죠.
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맞나요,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럼 얘는 칠각형이니까 칠각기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요. 자, 얘를 뭐라고 불러줄까요? 밑면의 수직인 선분이에요. 이 수직인 선분을 높이라고 우리가 불러주기로 했어요. 두 밑면 사이의 거리죠. 두 밑면 사이의 거리인데 우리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직각을 이루고 있어요. 그 다음, 자, 요 선분을 우리 뭐라고 불러줄까요? 모서리라고 불러주기로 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밑면에 수직인 면이 있죠. 이 수직인 면을 자, 여기 다 직각이에요. 수직인 면을 우리 옆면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 다음에 우리 이렇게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이걸 뭐라고 할까요? 요거 꼭지점이라고 부르기로 했죠. 자, 여기서 한번 우리 바로 학교에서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이 면과 이 면, 옆면과 옆면이 만났어요. 이 만났을 때 이 만나는 이 선분, 이 선분을 우리 뭐라고 불러주기로 약속했죠? 모서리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고, 그 다음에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이렇게 높이라고 부르기로 우리 약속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이렇게 여기 두 번째 도형에 보면 밑면이 사다리꼴인데, 선생님 사다리꼴인데 왜 밑면의 모양을 사각형이라고 적어주셨어요? 라고 의문을 품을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 직사각형, 정사각형 다 뭐라고 불러줄 수 있을까요? 모두 사각형이라고 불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얘네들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 직사각형, 정사각형일 때 밑면의 모양을 사각형이라고 여러분들 대표로 적어주시면 되고, 각 기둥의 이름을 사각기둥이라고 불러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잘 됐죠, 여러분? 자, 그러면 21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3번. 각기둥을 보고 물음에 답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표가 있는데, 자, 먼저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인 삼각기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한 밑면의 변의 수. 변이 뭐예요? 변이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요 모서리를, 아, 이건 모서리죠? 미안해요. <laughs> 여기 밑면에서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셋, 얘네들을 뭐라고 하죠? 얘네들을 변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밑면이라고 했으니까, 한 밑면의 변의 수는 몇 개가 돼요? 하나, 둘, 셋, 세 개가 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laughs> 온라인으로 가르치는 게 아직 익숙치가 않아가지고 선생님이 조금 말실수를 했는데, 여기 표에 보면 한 밑면의 변의 수라고 했어요. 얘네들을 변이라고 우리 도형에서 삼각형에서 변이라고 부르기로 약속을 했었죠. 그래서 변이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꼭지점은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이 되겠죠. 만나는 점이 몇 개인지 한번 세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가 됩니다. 그 다음 면의 수를 세어볼까요? 자, 당연히 삼각형, 밑면의 모양이 삼각형이니까 옆면은 몇 개가 됩니까? 세 개가 되겠죠? 그리고 밑면은 한 쌍이니까 두 개죠? 그래서 몇 개가 됩니까? 다섯 개가 됩니다. 다음에 이제 모서리의 수를 세어볼 거예요. 모서리는 뭐가 모서리라고 했죠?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그러면 모서리의 개수를 한번 세어보도록 합시다. 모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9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각기둥을 살펴볼게요. 자, 사각기둥도 한 밑면의 변의 수가 몇 개인지 봅시다. 사각형이니까 밑면의 모양이 사각형이니까 변의 수는 몇 개? 4개가 되겠죠. 그리고 오각기둥이니까 오각기둥은 한 밑면이 오각형이니까 변의 수는 5개. 육각기둥은 밑면이 육각형이니까 변의 수가 6개가 됩니다. 자, 사각기둥부터 이제 꼭지점의 수를 살펴볼게요. 자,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우리 꼭지점이라고 하기로 했는데 위에 4개가 있으면 밑에도 당연히 4개가 있겠죠. 그래서 몇 개? 8개. 그 다음 오각형이 아니라 오각기둥의 꼭지점의 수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각형에서도 꼭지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니까 밑에도 5개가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10개. 육각기둥은 밑면이 육각형이니까 모서리가 당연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죠. 밑에도 당연히 6개가 되겠죠. 그래서 12개가 됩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선생님처럼 하나하나 찾지 않아도 그냥 눈으로 봐도 바로 이제 원리를 찾은 친구들은 바로바로 아마 적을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과정이니까 선생님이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사각기둥에서 면의 수를 한번 살펴봅시다. 면의 수. 자, 사각기둥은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일단 밑면은 두 개죠. 두 개가 있고 밑면이 사각형이니까 옆면이 네 개겠죠. 그럼 4개 더하기 2개 하니까 6개. 자, 오각기둥은 밑면 2개 플러스 옆면이 오각형이니까 5개가 되겠죠? 그래서 2 더하기 5는 7개. 육각기둥은 밑면이 육각형이니까 옆면이 6개겠죠? 그러면 2 플러스 6 하면 8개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자, 이제 모서리의 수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삼각기둥은 9개가 나왔죠. 모서리. 자, 모서리는 자, 사각형은 모서리가 하나, 둘, 셋, 네 개죠. 이 4개가 4개짜리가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3개가 있죠? 곱하기 3을 하면 돼요. 4 곱하기 3은 12개가 됩니다. 뭔가 이렇게 하다 보면 법칙이 발견이 돼요. 오각기둥은 밑면이 이제 오각형이죠. 오각형이니까 모서리가 5개죠. 그러면 5 곱하기 3 하면 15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육각기둥. 육각기둥은 밑면이 육각형이니까 모서리가 6개죠. 이 6개짜리가 3개가 있으니까 6 곱하기 3은 18개. 이렇게 해서 각 기둥의 한 밑면의 변의 수, 꼭지점의 수, 면의 수, 모서리의 수를 살펴보았어요. 자, 그러면 규칙을 찾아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했죠. 아까 전에 이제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법칙을 발견해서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꼭지점의 수는 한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얼마가 될까요? 봐봐요. 여기 꼭지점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밑에 똑같이 하나 더 있죠. 그러니까 두 번 있으니까 곱하기 2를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법칙을 발견을 할 때는 표로 한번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법칙을 발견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면의 수도 한번 살펴봅시다. 면의 수는 법칙이 있죠. 면의 수는 삼각기둥은 5개예요. 사각기둥은 6개예요.
삼각기둥은 삼각형이죠. 그러면 변의 수가 몇 개예요? 3개죠. 3개 더하기 2개 하니까 5개. 사각기둥은 사각형이죠. 밑면의 변의 수가. 그러면 4 플러스 2 하면 6개. 오각기둥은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니까 변의 수가 몇 개예요? 5개죠. 5 더하기 2는 7개. 지금 더하기 얼마를 해주고 있어요? 더하기 2를 해주고 있죠. 자, 그래서 면의 수는 한 밑면의 변의 수 더하기 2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법칙이 발견이 돼요. 그 다음에 모서리의 수. 벌써 감이 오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모서리의 수는 한 밑면의 변의 수 곱하기, 아까 꼭지점은 두 번 반복이 됐잖아요. 그쵸? 근데 한 밑면의 변의 수가 모서리에서는 몇 번 반복이 돼요? 세 번 반복이 되죠? 그래서 곱하기 얼마를 해주면 될까요? 곱하기 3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옳은 문장은 동그라미표, 틀린 문장은 X표하고 틀린 문장은 바르게 고쳐보세요 라고 했어요. 자, 하나하나 살펴봅시다. 육각기둥의 꼭지점은 12개입니까? 맞아요? 맞죠? 옆면이 5개인 각기둥은 오각기둥이다. 옆면이 5개가 나오려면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 나와야 된다고 했죠. 밑면의 모양이 오각형이면 오각기둥 맞아요. 그 다음 세 번째, 육각기둥의 면의 수는 삼각기둥의 면의 수의 2배입니다. 맞습니까? 육각기둥의 면의 수 몇 개예요? 8개죠. 삼각기둥의 면의 수 몇 개예요? 5개죠. 2배 나왔어요? 아니죠. 자, 각기둥의 꼭지점, 면, 모서리 중 모서리의 수가 가장 큽니다. 그쵸? 맞아요. 모서리의 수가 가장 커요. 자, 그러면 우리 틀린 부분을 맞게 한번 고쳐볼 건데요. 육각기둥의 면의 수는 삼각기둥의 면의 수보다 몇 개 더 많아요? 3개 더 많죠. 그래서 육각기둥의 면의 수는, 선생님 글씨를 잘 못 써도 이해해 주세요. 삼각기둥의 면의 수보다 3만큼 더 크다로, 아니요, 큽니다로 정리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정리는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설명을 들어도 잘 이해가 안 되면 언제든지 선생님한테 연락 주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연락 주고요. 그리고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꼭 여러분들 이렇게 뭐 별표시나 잘 모르겠어요라고 써놓은 다음에 사진 찍어서 올려도 되니까 그리고 선생님한테 전화를 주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